다가오는 주일은 청소년 주일입니다. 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장 김종강 주교는 담화를 내고 교회가 함께할 테니 청소년들의 복음화의 주역이 되어달라 당부했습니다. 내일은 석가모니가 태어난 날을 기념하는 법정 공휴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가톨릭 교회도 연대와 소통 등의 가치를 강조한 메시지로 축하를 전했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구직자에게 키나 결혼 여부 등 직무와 무관한 개인정보 기재를 요구하는 것은 이천십구 년부터 금지됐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도 그대로 지켜지고 있을까요? cpbc 뉴스가 확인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cpbc 뉴스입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제삼십팔 회 청소년 주일입니다. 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장 김종강 주교는 마리아는 일어나 서둘러 길을 떠났다란 제목의 담화를 발표했는데요. 담화의 주요 내용을 이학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은 또래 청소년들의 복음화와 세상의 복음화를 위한 주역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김종강 주교는 담화를 통해 청소년들에게 복음화의 주역이 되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거센 풍랑을 두려워하고 박해를 피해 위층방에 숨었던 주님의 제자들은 부활을 경험한 뒤 두려움을 일으키는 같은 환경 속에서도 담대한 사도가 됐습니다. 김 주교는 주님께서는 청소년 여러분들의 사도적 삶을 위해서 같은 기대를 하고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 대표적인 본보기가 천주의 성모 마리아라며 우리도 이제 마리아처럼 하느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그곳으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나아가자고 독려했습니다. 또한 김 주교는 이들 모두 여러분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며 다양한 어려움을 겪는 또래 청소년들을 언급했습니다. 신앙의 활력을 잃어버린 성당 밖 청소년과 학교를 떠나야 했던 학교 밖 청소년, 일을 해야만 하는 처지에 몰린 청소년과 질병의 고통 속에 있는 병원 요양원 청소년, 그리고 일시적으로 사회와 격리된 구치소 청소년과 이주민 자녀 청소년 등입니다. 김 주교는 지금 한국 사회에서 청년 세대가 느끼는 불안과 어려움에 교회는 공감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그리스도인에게 두려움이란 하느님 믿음을 삶 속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기회가 돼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지 말라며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부르고 계시는지 식별하여 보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힘과 희망을 잃고 불안을 느끼는 이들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김 주교는 한국교회가 공동체적 기쁨과 활력을 되찾게 하는 야전병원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청소년들이 복음화의 주역이라는 소명을 실현할 수 있도록 기꺼이 함께하겠다는 뜻입니다. 김 주교는 주님과 성모님께서 여러분과 동반하고 계시듯 교회도 동반하며 하느님과 여러분의 인격적 만남을 돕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pbc 이학주입니다.
내일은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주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교황청 종교간 대화부와 서울대 교구장 정순택 대주교는 부처님 오신 날 축하 메시지를 각각 발표하고 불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의 화합과 세상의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경축 메시지를 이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교황청 종교간 대화부 장관 미겔 앙헬 아유소 기소 추기경은 차관 칸카남라게 몬시뇰과 함께 부처님 오신 날 불자들에게 보내는 경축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기소 추기경은 교황청 종교간 대화부는 부처님의 탄생과 깨달음과 열반을 기념하는 경축의 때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불자 여러분께 진심 어린 인사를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소 추기경은 불자들이 고통의 본성, 고통을 불러일으키는 조건과 그 극복 방법을 통찰하기 위한 탐구를 이어가는데 이 경축일이 다시 한번 영감을 주기를 기원했습니다. 고통과 상처도 삶의 일부라고 언급한 기소 추기경은 봉축의 때는 우리가 새로운 통찰력으로 그 고통과 상처에 다가가기 위해 필요한 판에 박힌 일과로부터 거리두기의 기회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소 추기경은 그러면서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고 있는 우리 각자의 종교 전통이 이룬 연대의 새로운 형태들을 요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곧 우리는 같은 배를 타고 항해하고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따라서 그 배 안에 있는 한 사람의 불행은 모든 사람에게 해가 되기에 혼자가 아니라 오로지 함께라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소 추기경은 부처님께서는 연민을 깨달은 사람은 사방팔방을 연민 어린 마음으로 가득 채운다고 묘사하셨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남겨주신 위대한 유산인 아가페의 실천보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더 효과적인 치료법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연민으로 타인을 섬기면서 추상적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사랑하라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호소를 다시 한번 강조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소 추기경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모두 더욱 큰 사랑과 연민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며 더욱 정의롭고 평화로우며 하나 되는 세상의 건설을 위해 함께 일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는 불교계는 코로나로 온 국민이 고통받을 때 희망과 치유의 등을 밝히고 온 국민의 지친 심신을 위로하셨다며 광화문 정암사, 수마노탑 봉축 등이 다시 한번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길 희망했습니다. 정대주교는 이어 올해 부처님 오신 날의 봉축 표어인 마음의 평화, 부처님 세상이 염원하는 바와 같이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국민의 마음에 치유와 위안, 평화가 함께하길 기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대주교는 부처님의 자비와 사랑이 모든 소외된 이웃에게도 물들기 기원한다면서 자리이타의 정신으로 상생하고 소통하며 함께 하나 되는 세상을 만들기를 기도한다고 전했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
입사 지원서에 키와 체중, 출신과 같이 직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기재하도록 요구하는 건 이천십구 년 금지됐습니다. 이렇게 법으로 금지하고 있는데도 현장에선 여전히 비슷한 일이 반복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의 영업직에 지원하기 위해 채용 홈페이지에서 입사 지원서를 작성하던 중 출신 지역, 혼인 여부 등의 개인정보를 적는 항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런 경우 채용 절차법 위반입니다.
이처럼 입사 지원서에 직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기재하도록 요구하는 건 가장 흔한 법 위반 사례입니다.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구직자에게 키와 몸무게, 출신 지역, 결혼 여부, 학력 등을 묻는 건 이천십구 년부터 금지됐습니다. 이를 위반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주환 의원이 고용노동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 삼월까지 채용 절차법 위반으로 과태료 등이 부과된 사례는 백구십오 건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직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가 백사십일 건으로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일 분기 통계인데도 벌써 예순세 건이나 됩니다. 이에 대해 이주환 의원은 신고와 단속이 강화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법이 시행되고 사 년이 지났는데도 좀처럼 바뀌지 않는 이유. 우선적으로 한국 사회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차별 문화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법의 존재 자체를 간과한 이유도 있지만 법을 위반해도 큰 불이익을 받지 않는 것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어, 법을 위반했다고 하더라도 과태료 오백만 원 이하의 에, 벌칙에 불과해서 기업들이 알고도 무시하는 경향도 있고요.
따라서 법으로 처벌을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도 채용의 공정성을 강화한다며 채용 절차법의 개정을 당론으로 추진하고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채용 과정에서 부정한 개인정보를 요구한 경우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으로 지금과 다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가 표준 이력서 사용을 권장하는 등 홍보에도 힘쓸 필요가 있다는 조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노동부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채용 절차법 취지에 따라서 표준 이력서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걸 아는 데가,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냐 이거죠.
무엇보다 법이 적용되지 않는 영세 사업장 등에도 확대 적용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법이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채용 과정에서 인권이나 차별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삼십 인 미만의 흔히 말하는 중소형세 사업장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법이 전체 사업장을 포괄하는 그런 방식, 그리고 과태료가 아니라 조금 더 처벌이, 어, 이런 것들을 안 지켰을 때 처벌이 강화되는 그런 식으로의 어떤 그런 법 개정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cpbc 김현정입니다.
모든 나눔은 숭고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가장 숭고한 나눔은 바로 생명 나눔이 아닐까 합니다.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가 오늘 그 숭고한 나눔을 하고 세상을 떠난 이들과 장기 기증을 희망하는 이들을 기억하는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시인이죠. 신달자 시인은 특강에 나서 장기 기증에 대한 울림 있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김형준 기자입니다.
서울 명동 가톨릭회관 강당이 삼백오십여 명의 신자들로 가득 들어찼습니다. 대부분 장기기증 희망 신청을 마친 기증 희망자들입니다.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는 오늘 뇌사 혹은 사후 장기기증을 하고 세상을 떠난 이들과 장기기증을 희망하는 이들을 기억하는 생명나눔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제대 앞에는 파티마의 성모 성심상도 전시돼 생명나눔에 대한 참석자들의 깊은 묵상을 이끌었습니다. 미사를 주례한 본부 생명운동센터장 이창원 신부는 장기기증 희망 등록이 점점 줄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짚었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이십이 년도에 이십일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예. 점점 또 감소하는 그런 추세죠. 국민의 한 육십 퍼센트가 장기기증 의향은 가지고 있으나 실제로 기증희망 등록에 참여하는 비율이 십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 신부는 생명나눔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갖는 의미를 설명하며 그 문화가 널리 퍼져나가길 희망했습니다.
그 생명을 함께 나눌 수 있다라는 그 마음, 가장 커다란 그 사랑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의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다른 이들에게도 기쁘게 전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또한 바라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시인 신달자 시인도 자리를 빛내 생명 나눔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신 씨는 영원으로 가는 길을 주제로 한 특강에서 무죄칠시라는 불교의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재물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 나눔이 있다는 겁니다. 밝은 표정과 좋은 말, 부드러운 눈빛과 어진 마음, 힘과 양보 등입니다. 그러면서 가톨릭 신앙인으로서 재물 없이도 할 수 있는 여덟 번째 나눔은 바로 장기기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몸으로 모든 걸 동원해서 돈 안 들이고 결정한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 그것은 바로 나를 남에게 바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교인들이 해나가야 될 마지막 일이 아닐까.
이식 외에는 손쓸 길이 없어 기증자를 기다리는 대기자는 사만여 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뇌사 장기 기증자는 일 년에 오백 명이 채 되지 않는 상황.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나눔, 장기 기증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cpbc 김형준입니다.
이번에는 주요 가톨릭 일정 정리해드리는 간추린 가톨릭 소식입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복자 삼 위의 유해가 모셔지는 대전 진산성지 새 성전의 축복식이 진행됩니다. 미사 전 여덟 시부터는 진산성지 도보순례가 진행되고 오전 열한 시 김종수 주교 주례로 미사가 봉헌됩니다. 대체 휴일로 지정된 다음 주 월요일 살레시오 수녀회가 주최하는 몽골 노밍요스 중등학교 건립후원 자선음악회가 열립니다. 음악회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롯데 콘서트홀에서 진행되고 사회는 cpbc 라디오에서 활약 중인 테너 임형주 씨가 맡습니다. 오월 한 달간 매주 화요일 진행되던 이천이십삼 년 명동대성당 상반기 한낮음악회가 다음 주 화요일 오월 마지막 공연을 엽니다. 한낮음악회는 낮 열두 시 삼십 분 명동대성당 오르가니스트들의 무료 파이프 오르간 연주회로 꾸려집니다. 다가오는 유월 팔일 원주교구와 춘천교구가 공동으로 거행하는 제백 차 풍수원 성체 현양대회가 열립니다. 그에 앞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준비 구 일 기도가 시작됩니다. 기도는 성 토마스 성체 찬미가로 시작해 주모경이나 묵주기도를 바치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